자, 안녕하십니까. 평생 무료 주식 투자 카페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또 새로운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뵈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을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주식 스터디라고 해서요, 수익 노트라고 해서 이 종목이 왜 매매를 했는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뭐 수익이 나면 수익이 난 것 부분, 그리고 손실이 나면 손절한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는 그런 노트를 좀 정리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게 수익이 잘 났었던 부분은 잘 난 부분으로 계속적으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원체 뭐 케이스가 다양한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꾸준하게 뭐 수익이 나는 그런 패턴들이나 그런 좋은 차트에 대한 흐름들을 기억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매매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좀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양한 케이스를 통해서 한 단계 좀 실력을 좀 업그레이드 하는 그런 취지로 좀 컨텐츠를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종목은 차트 미인주라고 하는 그런 종목으로 5월 4일날 뭐 공개를 해드렸었던 종목이고요. 시장이 원체 좀 좋은 흐름을 좀 최근에 좀 보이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일단 뭐 추가적으로 좀 봐야겠지만, 어찌됐든 뭐 좋든 나쁘든을 떠나서 좋은 거는 좋은 대로, 나쁜 건 나쁜 거대로 좀 짚고 넘어가자 라는 의미에서 좀 했습니다. 그래서 2주 전에 5월, 여기네요. 5월 4일날 마이크로 디지털이랑 강스템 바이오텍을 언급을 드렸고, 그럼 그때 당시에 어떠한 부분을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드렸는지 간략히 설명을 해드린 후, 그리고 본격적으로 차트에 대한 흐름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차트 관련된 부분은 저희 그 유튜브를 보시면 기술적 분석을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또 공부를 많이 하시는, 뭐 무료로 다 공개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주식투자 강의에서 기술적 분석을 찾아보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그렇게 좀 참고를 해봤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5일 4일날 마이크로디지탈 관련된 부분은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진단 관련된 부분이, 진단시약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진단이나 그리고 진단 키트가 있고 진단 시약이 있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진단 관련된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아직 제대로 주목을 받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19에 대한 확진인자가 계속적으로 늘고 있는 상태고, 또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글로벌적으로 늘어난다라고 하면 다시 그동안에 좀 많이 못 갔던 종목들 위주로 움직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밀의료 시장에 진출을 했다. 그래서 그 전자동 면역 시스템을 보유를 하고 있고 한 번에 80여 병의 진단이 가능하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개발에 필요한 세포 배양 시스템 특허를 보유를 하고 있다. 이러한 부분들로 이야기를 해드렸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잘 아시다시피 진단 쪽 관련된 부분과 그리고 치료제 쪽 관련된 부분과 그리고 백신 관련된 부분으로 세 가지로 이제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로 이제 나뉘어서 설명을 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쪽의 종목들이 이제 상당히 좀 많이 올랐고, 그리고 최근은 이 관련된 종목들을 뒤이어서 이제 제약주들이 슬슬 좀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약주 중에서도 임상 1상, 2상, 3상을 하고 있는 그런 제약주들과 이 제약주들 웬만히 큰 제약주들은 임상 1상, 2상, 3상 어떠한 치료제를 만들건 어떠한 관련된 백신을 만들든 치료 또 관련된 다양한 종류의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치매 치료 관련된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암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다양한 허혈관 질환, 허혈성 질환 이런 질환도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희귀질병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엄청나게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상 1상부터 3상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재평가를 받고 있는 게 최근의 흐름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강스템바이오텍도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코로나19 치료제로 받을 수 있다. 승인이 됐다라는 부분. 그래서 줄기세포 관련된 부분에 사용 승인을 했고 관련된 부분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설명을 간단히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이때 당시 이제 이때 종가 기준으로 이제 제가 방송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추이가 좀 상승으로 갔다가 다시 밀려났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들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잘 기다리셨던 분들은 제가 27,000, 8,000원 정도를 얘기를 해드렸는데 3만원까지는 뭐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방송을 보시면 3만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 이번 파동이. 그래서 뭐 움직였었던 부분이고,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시면 차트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당시 주봉상 보시면 이제 박스권 흐름이라고 얘기를 해드렸고요. 이 박스권을 이제 돌파하는지에 대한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박스권은 한 13,000원에서 2만원 정도 사이에 대한 박스권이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이제 이때겠죠. 그래서 2주 동안 상승을 해서 움직였다. 그래서 3만원까지 간 그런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지지와 저항편의 기술적 분석 관련된 부분에서 지지와 저항에 대한 박스권 이론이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보시면 투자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뭐 기술적인 뭐 흐름을 보시면 그 박스권 흐름을 좀 돌파하는 시점과 그리고 이동평균선이 전환이 되는 시점. 참고로 수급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 팔고 있는 시점인데 주가는 부양하고 있다 라는 뜻을 봤을 때는 뭐 개인과 외국인들에 대한 최근에 수급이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뭐 시가총액이 1,000억 미만인 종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수급에 대한 그런 큰 수급이 큰, 그러니까 외국인이나 기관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그런 수급이 그렇게 많이 영향을 보이진 않았었던 종목들이 이제 1,000억짜리 미만에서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결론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혜를 좀 받아서 최근에 이슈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박자가 고른 갖춰진 흐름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고 이평선을 돌려놓은 상태에서 거래량이 집중되는, 수급은 1,000억 미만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소형주 관련돼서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드리면 스몰캡 관심주라고 해서 중소형주 종목들만 위주로 또 선별을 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중에 시간이 되면 이제 중소형주 관련된 부분을 왜 좀 더 대형주보다 지켜봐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같이 얘기해드렸던 강스템 바이오텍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은 흐름입니다. 어떻게 보면 차트가 5월 4일날 이때 얘기를 해드렸기 때문에 차트가 계속 이제 추이가 우상향하는 흐름이고, 결국에 이 종목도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려고 하는 흐름이잖아요. 그래서 조만간에 돌파가 6월 1일과 오늘 나왔기 때문에 내일 시점은 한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상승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예전에 이제 삼상 임상 실패가 됐었던 가격대가 12,000원에서 15,000원대 가격이었습니다. 그래서 못해도 12,000원 정도만 유지가 돼도 13,000원, 4,000원은 쉽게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잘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참고로 이제 마이크로 디지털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좀 여유가 생겼죠. 2만원대에서만 매수를 하셔도 지금 한 46% 정도의 수익이 났기 때문에 단기 목표가 3만원 정도를 잘 유지가 되면 결국엔 추가적인 상승은 35,000원까지 가능하다. 근데 이제 파동이 얼마만큼 좀 더 뻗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 보신다라고 하면 결국에 추이 정도로는 한 26,000원 정도는 유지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6,000원 정도를 유지하는 시점이면 결국엔 좀 더 보유를 하자. 그래서 26,000원을 익절가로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 목표가는 3만원 돌파하는 시점에서 한 32,000원 정도에서 3,000원 정도면 한 차례 좀 수익을 챙겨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추가적인 목표가는 35,000원. 근데 이 종목 역시 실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닙니다. 결국엔 이제 동사도 기술 특례로 상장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종목들이 좀 쉬어가는 흐름에서 키 맞추기 현상으로 이제 진단 관련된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못 갔다라는 거와, 그리고 이제 종목별 키 맞추기 현상 많이 못 올라갔던 종목들로 매기가 몰렸다라는 부분, 그 부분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점에서 접근을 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틀 동안 양봉이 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 리스크를 좀 감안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결국에는 이 혹시라도 이제 하락으로 전환되면 이게 다 손실로 전환되는 흐름이기 때문에요. 이거를 감내할 수 있겠다라고 하시면 보유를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조금 매수는 이제 자제를 하시고, 혹시라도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8,000원 밑에서는 한번 좀 잡아봐도 되지 않을까. 8,000원에서 6,000원. 그래서 차라리 손절가를 6,000원대 잡고 8,000원에서 6,000원, 2,000원 정도 선에서는 좀 매수를 좀 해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추가적인 상승이 더 얼마만큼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이런 상승 이후에 좀 이런 흔히 말하는 박스권 흐름이 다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다시 조정이 어느 정도 나와서 다시 조정 끝자락에 매수를 하는 것도 방법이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도 또 관련돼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성공 투자하시고 그러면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